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맑고 아름다운 하늘, 또 좋은 공기, 또 예배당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아버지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아버지들에게 가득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기원하고요. 우리 옆에 사람, 뒤에 사람 보면서 또 특별히 우리 남자분들에게 아버지 힘내세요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아버지 힘내세요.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90년대 초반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유행했던 남편 시리즈가 있습니다. 간 큰 남자 시리즈입니다. 여러분 웬만하신 분들은 다 기억하실 겁니다. 20대에는 밥상에서 반찬 투정하는 남자, 30대에는 아침에 밥 달라고 식탁에서 큰 소리 치는 남자, 40대는 아내가 외출하는데 감히 어디 가냐고 묻는 남자, 50대는 아내가 야단칠 때 말대답하는 남자, 60대는 아내에게 내 퇴직금 다 어디다 썼어? 라고 묻는 남자, 70대는 외출하는 아내에게 같이 가자고 조르는 남자, 뭐 이런 이야기들. 조금 후에는요, 은퇴한 남편을 두고 또 시리즈가 나왔더라고요. 한 끼 집에서 한 끼도 안 먹는 남자 영식이, 한 끼 먹는 남편 일식이, 두 끼 먹는 남편 두식이, 세 끼 먹는 남편 삼시세끼, 세 끼 먹고 간식 먹는 남편 갓나새끼, 세 끼 먹고 간식 먹고 야식까지 먹는 남편 종갓나새끼. <laughs> 뭐 그렇게 또 한 가지 더 있는데 그건 너무 좀 말하기가 그래서 제가 생략을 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지나서 한 초등학교 아이가 쓴 아빠는 왜? 라고 하는 시가 또 화제로 된 적이 있습니다. 엄마가 있어 좋다. 나를 이뻐해 주어서. 냉장고가 있어 좋다. 나에게 먹을 것을 주어서. 강아지가 있어 좋다. 나랑 놀아주어서. 아빠는 왜 있는지 모르겠다. <laughs> 그렇게 아이가 썼다고 하는 것 때문에 한참 회자가 되었습니다. 실제적으로 우리 각자가 어떻게 느낄지는 모르겠지만은 언젠가부터 사회적인 분위기가 아버지의 권위라든가 가치 이런 것들이 서서히 좀 추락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실제적으로 보면 남자의 키가 예전보다는 조금 꺾여 있는 그런 느낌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남자, 이기 이전에 또 아버지들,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 속에서 주눅들 수밖에 없지만 우리는 조금 더 용기를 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라고 하는 그런 위치는 자녀들에게 여전히 큰 영향력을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소중한 자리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30년 넘게 아버지에 관한 연구를 해왔던 캘리포니아 대학의 로스 디 파크 교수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아빠 효과, 파더 이펙트라는 말을 개념화시켰고 그것을 유행화시키면서 책 아버지만이 줄 수 있는 것이 따로 있다라고 하는 것을 써서 상당히 많은 도전이 되었습니다. 그 내용에 보면 아버지들의 가치관이라든가 습관이라든가 태도가 아이들에게 강한 임팩트를 줄 수 있어서 아이들의 미래와 장래에 큰 삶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여러 가지 과학적인 그런 연구 결과 아버지와 교류가 많았던 그런 자녀일수록 자존감이 높았다. 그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역경지수가 높았다는 거예요. 어떤 어려움이라든가 참 곤란한 그런 환경이 왔을 때 쉽게 무너지지 아니하고 그것을 극복해 나갈 줄 아는 그런 용기와 지혜가 다른 사람들보다 아버지와 교류가 있었던 아이들에게 많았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또 아버지와 교류가 많았던 그런 자녀들은 사회성이 잘 발달되어서 대화를 잘한다는 거예요. 어디 가든지 잘 섞이고 대화도 잘하고 그래서 대인관계를 잘하게 됨으로 인하여 성공적인 가도를 달리는데 그것들이 밑바탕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또 아버지와 어린 시절에 잘 놀았던 그런 아이들은요, 성격이 굉장히 활발하고 적극성을 그런 띄어서 어디든 가든지 아주 그 성격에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즐겁게 해주는 그런 일에도 잘 화합시키고 그런 일에도 이 자녀들이 잘 쓰임을 받았다. 사실 이와 같은 내용들이 아빠의 어떤 그런 역할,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아빠의 자리가 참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각인시켜줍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 이민 생활하면서 아빠의 자리를 지켜간다는 거 쉽지가 않지요. 특별히 저는 이렇게 망라하는 것 가운데 이 아빠와 놀아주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제가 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반성이 생기더라고요. 사실은 저도 이민 왔을 때 아이들이 초등학교 시절이었는데 저도 뭐 적응하느라고 정신이 없었고, 그리고 아이들도 그랬을 뿐 아니라 특별히 그때 좀 같이 놀아줘야 되는데 거의 놀아준 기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참 때때로 이 아이들이 바깥에 나가서 이렇게 좀 성격이 조금 이렇게 우울해지면 어떨까 하는 그런 걱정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런 것들 때문에 마음 한켠에 놀아주지 못했던 것이 늘 부담이 돼요. 그래서 우리 교인들에게도 좀 어린 시절에 또 학생들 있는 가정에는 아버지들이 좀 많이 놀아줬으면 좋겠다. 근데 사실은 현실적으로 그러지 못해요. 뭐 일하러 나가셔야 되지요. 그리고 집에 오면 피곤해서 금방 또 그냥 쓰러져서 또 집에 와서 또 할 일이 있으면 또 그거에 매달려야 돼. 그러다 보니까 잘 아이들하고 시간을 갖는 시간이 부족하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교회가 그런 역할을 좀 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예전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게, 하나님, 제가 목회할 때에 좀 같이 뛰어놀 수 있는 그런 플레이그라운드가 있는 교회를 주세요. 그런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셔서 우리 교회 공원 이렇게 끼고 있는 그런 교회가 별로 없는데 그런 교회를 목회 현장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언젠가도 우리 부교역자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여름철이 되면 이 봄철, 여름철, 가을철까지 조금 그래도 야외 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 주일날 엄마 아빠들이 교회 와서 예배 드리고 식사하고 그 다음에 좀 오후 프로그램으로다가 이렇게 조금 엄마 아빠들이 게임할 수 있는 거, 우리 농구장 좋은 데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뭐 우리 족구도 하고 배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 그럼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얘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종종 우리 뭐 남성교에서도 그렇고 또 여성교에서도 그렇고 좀 주일날 왔을 때 조금 시간을 내서 자녀들과 함께 이렇게 놀아주는, 게임할 수 있는 뭐 이런 시간들을 가지면 참 좋겠다, 그런 시간이 됩니다. 주일날 놀면 안 되잖아요, 뭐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주일날 와서 좀 육신적으로도 릴렉스 하면서 대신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 노는 겁니다. 게임하기 전에 엄마 아빠들이 손 붙들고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응원가를 할 때 복음성가를 가지고 응원가를 하고, 끝나고 나서 또 기도하고, 뭐 이러면서 한 번씩 안아주고, 뭐 이런 것들이 이 교회의 이 친교를 이렇게 나누면서 또 자녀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놀아줄 수 있는 시간으로 이펙트를 가지고 우리가 이펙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참 그래서 환경적으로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어요. 저희같이 우리 아버지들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녀들에게 굉장한 영향력을 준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 심리학자나 육신적인 것 외에도, 그런 영향력 외에도 우리가 영적인 아빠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뭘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잘 소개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이삭의 아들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야곱과 에서 이야기죠.
이 아이들이 지금 이 자녀들이 축복을 받으려고 경쟁하고 다투는 부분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삭이 나이 늙어서 이제 세상 떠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이제 자녀들에게 뭔가 유산으로 남겨주고 싶은데 뭘 유산으로 남겨줄까 고민하다가 자녀들을 부릅니다. 특별히 장자였던 에서를 부르게 됩니다. 아버지 이삭은 사실은 에서를 상당히 좋아했어요. 에서는 남자답고 그리고 사냥하는 일을 잘해서 아버지에게 종종 이제 사냥하는 음식을 대접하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 에서를 상당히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문화권으로다가는 장자들에게 아버지가 모든 유산을 물려주고 차자는 그 다음에 남은 유산을 조금 물려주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에서를 불러다 놓고 이제 내가 너를 축복하기를 원하는데 너 나에게 음식을 좀 갖다가 바쳐라. 그렇게 지시를 합니다. 에서는 이제 아버지가 자기에게 축복해 줄 것을 기대하고 바깥에 나가서 이제 아주 맛있는 그런 사냥감을 찾게 되는 거죠. 아버지한테 정말 아버지의 축복 마음껏 해주십사 해주십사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시간이 좀 지연될 그 틈을 타서 어머니가 그 정보를 알았습니다. 어머니 리브가는요, 야곱을 좀 더 사랑했어요. 그래서 그 동생 야곱한테 가가지고, 야, 아버지가 말이야, 네 형에게 지금 축복 안수를 하려고 그러는데 너 이걸 조금 네가 받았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야곱을 이제 부추기게 됩니다. 그래서 야곱과 이 엄마 리브가가 합작을 해가지고 형 그 에서의 축복권을 뺏어옵니다. 그리고 아버지한테 들어가서 야곱이 축복을 받아요. 에서가 사냥하는 동안 그 시간을 틈타서 모든 축복받을 준비를 다 해가지고 음식도 다 만들어가지고 엄마가 해줘서 축복을 야곱이 받고 맙니다. 자, 이래서 말이죠, 이것 때문에 나중에 정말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에서가 나중에 그것을 알고 분통을 터뜨리고 막 정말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 가운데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아버지의 축복 하나 때문에 난리를 피울 수밖에 없었을까? 거기에 왜 이렇게 목숨 거는 일을 할 수 있었을까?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즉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복을 주실 때에 아버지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열매를 자녀들에게 허락해 주신다 라고 하는 것이 성서 속에 어떤 귀한 신앙의 사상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직접 자녀들에게 복을 주실 수 있지만 아버지라고 하는 그런 통로를 통해서 아버지의 축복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 효과를 누리도록 그렇게 질서를 만들어 놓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리브가는 그것을 믿었어요. 물론 이삭도 그것을 믿었습니다. 아버지가 그걸 믿었기 때문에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축복 안수를 하려고 했고, 그리고 그 부인도 또 그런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또 그렇게 축복을 받게 하려고 야곱을 들여 밀었고, 또 에서 자신도 아버지에게 축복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사냥을 했고, 다 아버지를 통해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축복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 그 아버지의 영적인 효과에 대해서 기대를 했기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이와 같은 이삭의 기도, 그것은 야곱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역사 속에서 그것은 열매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을 야곱은 역사 속에서 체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도 나중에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았을 때 12 아들을 앞에 놓고 세상을 떠날 때에 마지막으로 축복 안수합니다. 다 일일이 다 안수를 하면서 자식들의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 야곱의 그 기도는 자녀들을 통해서 그대로 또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유다 지파를 주목하시잖아요. 그래서 유다 지파를 통해서 다윗 왕가가 나오게 되잖아요. 다윗 왕가의 그 혈통을 통해서 누가 나옵니까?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것이 아버지 야곱의 기도를 통해서 성취돼 가고 있는 그런 과정들입니다. 여러분, 이 아버지 기도, 아버지의 축복 안수의 그 기도는 놀라운 아버지 효과, 영적인 아버지 효과를 드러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메시지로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 문화가 이렇게 바뀌고 저렇게 바뀌고 아버지를 좀 이렇게 폄하하는 분위기가 있더라도 믿음의 아버지요 또 믿음의 할아버지들은 결코 기죽을 필요가 없다. 이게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이제 메시지 끝났습니다. 기죽을 필요 없으세요. <laughs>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영권이 있어요. 아버지들은 영권이 있어요. 아버지 효과가 있어요. 재산 많이 물려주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물질적인 재산은 있다가도 없어져요. 계속 쥐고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기도로 축복의 유산을 물려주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열매로 거두게 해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들의 기도가 이와 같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의 축복 기도 속에 우리가 반드시 담아야 할 영적 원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아, 목사님이 축복하라고 그랬으니까 성경에서 이런 축복을 말했으니까 내가 축복해줘야지, 그리고 입으로 중얼중얼 주문 외듯이 그냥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영성을 담아야 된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 영성이 뭐냐 그러면 첫째는 믿음입니다.
오늘 이들이 어떻게 자녀들에게 기도 효과를 나타내고 있었는가, 어떻게 축복하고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서 11장 20절과 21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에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예, 아멘. 거기 보니까 이삭이 아들들에게 축복 안수를 할 때, 기도를 할 때에 믿음으로 했다. 그래, 믿음으로. 믿음의 영성을 담아서 믿음으로 기도했다. 그 아들 야곱도 마찬가지로 그의 후손들에게 기도해 줄 때 믿음을 담아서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질 줄로 믿습니다. 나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 반드시 열매를 맺어 줄 줄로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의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성경에는 기도다운 기도, 역사가 나타나는 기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믿음이라고 하는 영성이 그 안에 들어가야 있어야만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1장 5절로 8절까지 있는 말씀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여러분, 믿음으로 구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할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구할 때에 거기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것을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21장 22절에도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 있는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이미 받은 줄로 믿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할 때에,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로 믿고, 들으신 기도는 하나님 반드시 응답해 줄 줄로 믿고, 행여라도 우리가 조금 잘못 구한 거 있으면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바꿔서라도 올바르게 구하게 만드셔서 하나님께서 응답의 단계로 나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버지들이 이와 같은 말씀을 들으면 어떤 각오가 생깁니까? 아, 정말 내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 생기지 않아요? 만약에 이런 마음 안 생기면요, 여러분들 오늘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 들은 다음에 오늘 우리가 새로운 각오들이 생겨야 됩니다. 아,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 자녀들에게 뭐 달러나 집을 유산으로 물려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우리 자녀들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각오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를 각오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에게 기도의 유산을 물려주겠다. 그 각오를 해야 되는 겁니다. 아버지 날 우리가 그럴 때 존재의 가치가 더 있는 것이고 기죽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이고, 아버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아버지의 효과, 영적인 효과를 드러내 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힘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지난 금양로에도 우리가 with children 해서 기도 시간을 가졌어요. 사실은 우리 자녀들을 위한 기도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그 전에 해왔습니다. 코로나 전에. 그런데 코로나 이후에 그것을 못하게 되었고 지금 조금 잠깐 휴식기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이제 대체하는 게 우리 금양로 기도예요. 금양로 기도. 그래서 금양로 기도 때 우리가 자녀들을 위한 기도의 시간으로 좀 집중해서 믿음을 가지고 하는 그런 시간으로 지금 삼고 있어요. 여러분들, 특별히 우리 남성분들, 우리 아버지들은 아, 이건 뭐 금양로는 나한테 뭐 나오는 시간 아니야, 이렇게 아주 딱 각을 져가지고 묻어두지 마시고요. 정말 우리 부모님들이, 아버지들이 나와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만들어야 됩니다. 또 그런 분들 계세요. 아유, 우리 애는 아버지가 일찍 세상을 떠나셔서 또 어떤 형편 때문에 아버지가 안 계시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교회 학교에도 아버지들이 안 나오는 그러한 교회 학교 아이들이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엄마만 믿는 그런 가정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 그럴 때는 목사님 활용하셔야 됩니다. 담임 목사를 활용해야 돼요. 자주자주 아이들 일이 있을 때마다, 때가 있을 때마다 와가지고 기도받게 하세요. 기도받게 하세요. 그래서 아버지의 심정을 가지고 자녀들 기도합니다. 교역자들이 아버지의 심정을 가지고 기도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자녀들을 자꾸 때마다 일마다 와가지고 사무실로 와가지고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본당에서 끝나고 나면 기도해 주세요. 우리 집사님 한 분이 늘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시마다 때마다 기도 부탁을 해요. 그래서 저 뒤에서 제가 기도를 종종 많이 해주고 있어요. 사무실로 찾아오는 분도 계세요.
여러분, 이렇게 흘러가게 해야 됩니다. 부모의 기도가 흘러가야 되고, 그리고 교역자의 기도가 흘러가야 되고, 계속 이런 기도가 흐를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고 또 특별히 우리 아버지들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축복하며 기도해 주라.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미래의 비전을 품고 축복하며 기도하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11장 20절에 있는 말씀 다시 보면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다고 합니다. 그냥 과거 일, 그것 때문에 기도한 게 아니라 장차 오는 일, 즉 미래에 관한 일로 인해서 기도했다. 그런데 이 미래에 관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좀 더 부유하게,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들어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장차 펼쳐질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동참하고 성취할 수 있도록 우리 자녀가 쓰임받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축복하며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생은 누구를 위해서 일하느냐, 누구와 함께 일하느냐에 따라서 그 일의 종류와 가치와 질과 열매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을 위해서 대통령과 함께 일한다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의 가치를 갖는 겁니다. 내가 대통령은 아니지만 대통령의 일에 동참해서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대통령의 가치를 가지고 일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 열매를 가지고 일을 하는 겁니다. 그만큼 비중이 있는 것입니다. 누구와 함께 누구를 위해서 일하느냐. 마피아를 위해서 일한다 그러면 마피아의 가치를 가지고 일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가 하는 일이 결코 선한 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선한 열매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꿈을 가지고 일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우주의 창조자시요 인류의 구세주시요 절대 진리와 가치와 선을 지니시며 영존하시며 영원한 나라를 소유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일을 한다고 하는 의미를 갖습니다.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 최고의 선의 가치를 만들어가는 존재가 됨을 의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에 동참해 간다고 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그런 복된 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까? 우리 자녀들 나중에 성공해서 돈 많이 벌게 하시고 좋은 것, 많이 누리게 해주시옵소서. 물론 우리 부모 가운데는 다 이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이삭의 기도를 보더라도요, 이 풍부함을 위해서 기도하더라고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그게 끝이 아닙니다. 그런 삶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나라와 민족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자녀들로 세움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자녀들이 성공적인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도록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이 사회에 나가서요, 정말 리더들로 살아가는 것, 그런 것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위치에 있든지 간에 리더들로 살아가도록. 리더라고 하는 것은 영향력을 의미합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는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 자녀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물질이 많아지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왜요? 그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 확장해 갈 수 있는 물질이 되도록 위해서 자녀들에게 물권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의 욕심이 되고 하나의 정욕을 누린 도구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세워가는데 우리의 자녀들의 물질이 쓰임받도록. 공부 잘해야 됩니다. 지식을 늘려가야 됩니다. 지혜가 있는 자녀가 되어야 됩니다. 왜요? 그 지혜와 지식이 거룩하게 선하게 많은 사람들을 복되게 만들고 평화로운 일을 만들어가는데 쓰임받도록 그 정보와 지식과 지혜가 쓰임받도록 기도해 줘야 됩니다. 진정으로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런 비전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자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역사의 주인공이 되고 하나님과 함께 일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나가는데 귀하게 한 생애가 쓰임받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그렇게 못 살아왔으면, 우리 부모님들이 그 일을 못 해왔다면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그 일들이 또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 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아버지의 기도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그런 비전 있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요, 성령께서 함께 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내 생각으로만 기도하지 마세요. 이 아버지들의 기도를 제가 쭉 들여다보니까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먼저 있었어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소원들이 아버지들의 마음 속에 있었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셔서 소원을 품고 기도하도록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엘서 2장 28절에 있는 말씀에 가서 보니까 그렇게 말씀해 줍니다. 읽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성령께서 오시니까 너희 늙은이는, 아버지와 할아버지들은, 할머니들은, 어머니들은 무엇을 합니까? 꿈을 꾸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꿈, 미래에 대한 자녀에 대한 꿈을 꾸는 겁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그 꿈이 또 자녀들에게도 함께 비전으로 임하여서 함께 아버지와 아들과 할아버지와 할머니 모든 이 세대를 거쳐서 함께 꿈꾸며 비전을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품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데 꿈을 가지고 힘있게 나가는 그런 불타는 자녀들 만들게 만드세요. 우리가 한 생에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복된 생에 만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들도 여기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녀들 정말 우리보다 훨씬 하나님 앞에 귀한 자녀로 세움받게 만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것은 하나님 앞에 축복하며 우리 자녀를 기도해 주는 겁니다. 특별히 어머니의 기도에 대해서는 말씀을 많이 드렸지만 아버지의 기도에 대해서 말씀 많이 못 나눴는데 아버지들의 기도가 너무 중요하다. 아버지 효과가 있다. 아버지의 영적인 효과가 있다. 이거 우리 간직하면서 아버지들이 기도의 자녀들을 낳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